WiFi가 아무 의미도 없는 이름이라는 거 아세요?
천구백구십구 년 무선 네트워크 산업은 문제가 있었어요. 기술 이름이 아이이 팔백이 점 일일비 Direct Sequence였죠. 누가 이걸 기억하겠어요? 무선 이더넷 호환성 연합은 브랜드 회사 인터브랜드를 고용했습니다. 프로작 컴팩을 만든 그 회사죠. 인터브랜드는 열 개 이름을 제안했어요. 그중 하나가 와이파이였습니다. 하이파이처럼 들리게 만든 거였죠. 하지만 엔지니어들이 겁을 먹었어요.
사람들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면 어떡하죠?
그래서 억지로 tagline을 만들었습니다. 무선 충실도의 표준. The Standard for Wireless Fidelity. 완전히 무의미한 말이었어요. 무선 충실도가 뭔데요? 공동 창립자 필 벨랑거는 후회했죠.
우리가 바보였어요. 인터브랜드가 만든 좋은 이름을 무의미한 tagline으로 망쳤습니다.
일 년 후 tagline을 없앴지만 너무 늦었어요. 모두가 와이파이가 Wireless Fidelity의 약자라고 믿게 됐죠.
진실은? 와이파이는 그냥 멋지게 들리라고 만든 이름일 뿐입니다. 아무 의미도 없어요.